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흡영 교수님의 종교다원주의 논쟁은 재고되어야 한다에 이어서 한국 개신교의 번역신학은 탈피되어야 한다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신학의 상황을 단적으로 신학 오퍼상들의 난립이라고 꼬집는 이들도 있습니다. 아직 한국 신학은 서양 신학의 식민지가 아닌가 할 정도로 너무도 서양적입니다. 한국 신학자들이 가진 서양 신학에 대한 사대주의는 지나칩니다. 한국 신학의 논쟁사를 살펴보면 청일전쟁, 러일전쟁, 한국전쟁에서처럼 서양, 특히 미국 신학의 대리전을 치러온 양상이 뚜렷합니다. 조선 유교는 중화사상에 대한 사대주의를 벗어나지 못해 생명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한국 신학이 조선 유학처럼 서양 신학에 대한 맹목적 사대주의를 답습할 경우 한국 그리스도교의 생명도 그리 길지 못할 것입니다. 한국 신학을 하루빨리 서양 신학의 올무에서 벗어나 주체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한국 신학자들은 서양 신학을 번역해서 팔아먹는 신학 오퍼상의 역할로부터 시급히 탈피해야 합니다. 물론 번역신학 또는 번안신학은 자료로서의 가치는 있지만 아직 한국 신학이 될 수 없습니다. 한국 신학이 되려면 적어도 한국적 맥락에서 그리스도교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비판적이고 창의적인 해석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이유에서 김흡영 교수는 대칭적 방법론을 제안해왔습니다. 신학의 역사가 짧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서양 신학들을 자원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에게 자료들에 불과할 뿐이고 그들을 한국 신학의 내용으로 천착하기 위해서는 번역 외에 대칭적 해석학의 준비 단계가 더 필요합니다. 우선 우리의 문화적 전이해를 규명해야 합니다. 서양 신학의 텍스트들과 우리의 토착적 전이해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문화의 텍스트들을 비교하는 간텍스트적 해석의 과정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서양 신학과 우리 문화의 두 해석학적 지평 간의 지평유감을 실험해보는 시뮬레이션 과정이 또한 필요합니다. 이러한 준비 단계를 거친 뒤에야 한국 신학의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준비 과정으로서 김흡영 교수는 칼바르트의 신학과 왕양명의 유학 간의 대화를 발전시켰으며 요한 칼뱅의 신학과 퇴계 이황의 유학을 비교했습니다. 이 대칭적 해석학은 조직신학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신학의 모든 분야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실천신학에 관한 서양 자료들은 이 해석학적 과정을 엄격하게 거친 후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실천신학에 있어서 현장의 종교 문화적 맥락에 대한 이해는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한국 실천신학의 상황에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무비판적 번역신학들과 상업적인 신학 오퍼상들이 활기를 치고 있는 듯합니다. 현장의 문화적 현주소도 모르면서 실천신학을 가르친다는 것은 그야말로 연자맷돌을 메고 지옥불에 들어가는 죄를 짓는 격입니다. 또한 한국의 성서신학자들에게도 우리의 전통적 텍스트들을 비교 연구할 수 있는 능력이 시급히 요청되고 있습니다. 원문을 해독할 수 있고 서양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오늘날의 한국 성서학자들이 과연 그런 언어적 능력을 갖추지 못했던 초기의 성경 번역자들보다 우수한 성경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대답은 그렇게 단순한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초기 성경 번역자들은 성경 원문과 성경 해석사는 잘 알지 못했지만 사서오경과 같은 우리의 고유한 문화적 텍스트들과 어휘들에 관해서는 오히려 지금의 성서학자들보다 훨씬 뛰어난 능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번역한 성경이 오히려 오늘날까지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호소력을 가지고 감동을 주는 것은 아닐까요? 성서학자들이 진정한 한국의 성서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서양의 텍스트들과 동등하게 우리의 텍스트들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 구성신학자 김흡영 교수님의 한국 개신교 신학의 이원화는 극복되어야 한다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